예전에 배를 탔었거든. 근데 그 피를 이어받아서 나는 멀미를 많이 안 할 거야. 빈속 한번 채우겠습니다.
예, 예.
이야, 국물이 기똥차게 시원하고 특유의 그 달짝지근한 맛 있잖아요. 지금 오후 3시 40분인데 저 진짜 힘드네. 입맛이 싹 사라지네. 아, 그래도 먹어야죠. 이 맛있는 음식 앞에 놔두고. 가리비, 가리비. 가리비입니다, 가리비. 막상 먹으니까 또 맛있다. <laughs> 아, 역시 주문진이 또 해산물 진짜 기가 막히네요. 스파게티. 야, 진짜 맛있는데? 역시 해산물이다, 진짜로. 달다. 달아요. 아우. 와, 배 한 번 더 타자. 배 한 번 타니까 이게 음식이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. 예? 이제 대접을 받긴 하는데, 너무 맛있는 대게가 나왔어. 너무 신나고. 근데 이게 보니까 주문진에만 오면 먹을 수 있는 대게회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특이하다. 대게회 특이하다. 입에서 녹는데? 야, 달다, 달아. 야, 진짜 달다. 그 게장에다가 싹 떠가지고, 알죠 이거? 찍어 먹는 거 아시죠? 한 입 먹고. 야, 기가 막히다 진짜로. 와, 나 못 먹을 줄 알았거든? 속이 안 좋아서. 들어가긴 들어간다. 야, 진짜 맛있다. 진짜 달다. 와. 아, 그리고 또 굴이 있네. 초장을 살짝 싹 올려서 입으로 넣는다.
야, 진짜 맛있다. 야. 아, 집게가 몇 개 있지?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. 고생을 한 만큼 보상을 또 받을 수가 있어서 참주세요로 하기를 참 잘한 것 같아요, 진짜로. 아, 이게 시골의 인심이고 어디 가서 이런 대접을 또 받을 수가 있어요. 참주세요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대접을 받는 거예요. 다들 인상 피세요, 우리 감독님들. 얼마나 행복합니까? 하나만 더 먹고 같이 나눠 먹자고요, 또. 오늘 단지 그냥 저희는 대게잡이, 홍게잡이 배만 탔을 뿐인데 또 이렇게 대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, 예. 여기가 이제 또 주문진을 또 대표하는 그 게를 판매하는 곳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홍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, 그래도.
손님들이 강릉 여행 오셔가지고 예, 즐거운 마음으로 즐겁게 식사하시고 또 좋은 추억 만드시고 예, 그러시라고 이제 저희는 성심성의껏 준비하니까요.
네네. 예, 예. 네네.
한번 강릉 오시면 한번 들려주십시오.
잘 먹었습니다. 네. 아, 근데 홍게 무한리필도 있더라고요.
예, 예.
저희는 그것만 줘도 됐었는데.
아유, 그래도 예,
그리고 또 제가 먹으면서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제가 또 바닷가 사람이잖아요. 주문진 사람이잖아요.
예, 예, 예.
대게 회를 처음 먹어봤어요.
아, 그러셨어요.
여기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경력이 좀 되신 분들은 하실 줄 알 거예요.
아, 있긴 있나요?
예, 저희만 하는 건 아니에요.
아, 그렇군요. 어쨌든 여기에 오면 그 이제 대게 활어회를 먹을 수 있을까 여러분들 와서 꼭 한번 드셔봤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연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식사 대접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주문진 활개입니다. 주문 활개.
네, 주문하게.
주문 활개 여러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